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아디다스 팔콘 블랙 핑크 colorway입니다. 블랙핑크가 생각나는 colorway입니다. 그러고 보니 블랙핑크가 아디다스 모델이네요. 연관성은 없을 겁니다. 그냥 우연의 일치겠죠. 이번 신발의 colorway는 블랙핑크래. 블랙핑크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자. 그래, 정말 좋은 생각. 정신줄을 붙잡지 않으면 자꾸 산으로 가려고 하네요. 시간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빨리 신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굉장히 트렌디한 디자인입니다. 엄청나게 강조된 outsole과 upper가 다양한 재질과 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매우 복합적인 느낌이 듭니다. upper에는 거울 같은 디테일도 있습니다. 주변을 다 비춰주죠. 신발혀 상단에 스웨이드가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 밑에는 가죽이 깔려 있습니다. 신발 혀에는 투명한 플라스틱에 아디다스의 trefoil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오리지널 라인이니 trefoil 로고를 붙여놓은 것이겠죠. 끈이 들어가는 구멍 eyelet들 위에도 스웨이드로 overlay 되어 있습니다. 녹색빛이 감도는 스웨이드입니다. 울퉁불퉁하고 ugly하게 생긴 반면에 신발은 가벼운 편입니다. 통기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mesh와 직물이 upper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이죠. 올바른 사이즈의 신발을 착용하면 피팅도 아주 좋습니다. 타이트하지 않고 발을 잘 감싸줍니다. EVA midsole은 상당히 가볍고 좋은 cushioning을 제공하여 줍니다. 고무 outsole은 나뉘어져 있습니다. 고무를 통째로 outsole로 덧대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 딱딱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신발과 지면이 닿을 때 부드럽고 푹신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고무 outsole을 나누어 놓으면 내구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torsion 시스템을 적용해 내구성을 보완했습니다. midsole이 심하게 꺾이는 것을 방지해 crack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겠죠. 신발의 뒤틀림도 잡아주고요. 이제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사이즈는 한국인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발 모양은 인종별로 엄청 차이가 납니다. 이런 차이를 고려해 시청해주세요. 여성분들은 반 사이즈 다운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여성분들의 리뷰와 의견을 참고하여 결정했습니다. 남성분들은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신발의 내부 공간이 충분합니다. 신발의 전면부 폭도 넓습니다. 발볼이 있어도 신발이 편할 겁니다. 언제나 하는 말이지만 발의 건강을 위해 신발 앞부분의 공간을 확보해 신발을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신발은 수량이 상당히 넉넉합니다. 가능하다면 매장에 방문해 직접 신발을 신어보고 결정하세요. 최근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신고 다닙니다. 트렌디하며 복고 감성도 느낄 수 있죠. 가격도 착하고 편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